뉴하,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뉴이들. 오늘의 컨텐츠는 오늘 드디어 육백 명을 찍었어요. 그래서 큐 앤 에이를 진행할 건데, 어, 저번에는 이제 젠보 뉴체 어, 큐 앤 에이를 진행했었는데 오늘은 어, 젠보 클럽 통틀어서 어, 큐 앤 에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는데 마이너스 일 점밖에 안 나와.
어. 하지 마. 미쳤다.
유토피아 또?
이것이 뉴체! 샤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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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겐조, 겐조 형 있으면 겐조 형이 하는
너무 재
Q 카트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
게 좋지.
너무 행복하죠.
알려주세요.
아, 카트 유튜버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알려주세요. 아, 이거는 사실은 뉴이들 <laughs> 때문에 만든 유튜버가 채널이 아니라 저희끼리 이제 클럽원들이 좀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, 저희들끼리 이제 게임 하다 보면 재밌는 상황이 많이 나와요. 그래가지고 야, 코풍기 누구냐? 음, 그래가지고 그 재밌는 상황을 나 혼자만 알기 좀 그래가지고 다 같이 공유하면은 카트 유저인 분이신 사람들도 이제 막 그 장면을 보고 막 웃고 떠들고 할까봐 그거 녹화하려고 원래 유튜버를 맨 처음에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유튜브 보시면 아마 그 내전 영상들이 많을 거예요. 네.
가드님은 막는 거 좋아하시나요? 이러고 왔는데. 가드는 달리는 것보다 막는 걸 더 즐겨해요.
<laughs> 에라 누나가 많이 당했거든요.
그렇대요.
이 차 테스트 때 떨어뜨리려다가 말았어요.
Q 지금 마룸에 있는 클럽원의 성격을 한 단어로 표현해주세요.
지금 마룸에 있는 클럽원들의 성격을 한 단어로 표현해주세요. 오케이. 환희, 마동석. 우기, 호구 넘버투.
그게, 그게 어디 있어?
뉴체, 호구 넘버원. 에라 누나, 노는 누나. 겐조형, 포근한 아빠.
너는
다니형, 회장님. 오케이. 끝! 어, 젠보가,
Q 젠보클에서 분위기 메이커는 누구?
젠보클에서 분위기 메이커는 누구? 누구인 것 같아?
누기요?
<laughs>
<laughs> 누기요?
누구요? 이러는데? 누, 누구인 것 같아?
누기요?
분위기? 환희?
어, 분위기 메이커. 나도 환희라고 생각을 해, 근데.
아무 말도 안 하는데.
<laughs>
환희가 분위기 메이커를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에는. 환희 때문에 게임이 재밌고. 왜 뉴체입니까? 이거 옛날 큐 앤 에이 때도 얘기했지만 저희 와이프 이름이 유채이예요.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무슨 게임을 하면 한, 항상 그 닉네임이 유채였어요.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다른 타 게임을 할 때마다 만든 닉네임이 유채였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와이프 닉네임을 뺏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 닉네임이 유채입니다. 헬스 유튜버로 언제 전직하죠? 아, 안, 함- 안 합니다. 아, 안 할 거예요. 오늘은 야식 먹나요? 못 먹어요. 저. 어, 오버워치는
야식?
둘 다 못해서 안 하는 거지.
먹으면 되지. 오늘 야식은 뭔가요?
와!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뭐야?
야식 먹으면 되죠.
깜짝이야. <laughs>
오늘 야식 뭔가요? 야식 먹으라고 만원 써주셨는데?
누가?
오늘 와이프한테 야식 사가지고 와이프 혼자라도 먹게끔 제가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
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솔직히 후원 많이 들어온 날 아씨 반장, 방종할까? 흐흐흐 라고 생각한 적 있다? 없다? 없다. 왜냐면 후원 많이 들어온 날은 더 하면 더 주겠지라는 <laughs> 생각이 더 많아요. 솔직히 말해서. <laughs> 방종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뽑아먹을까? 혹시 젠보클 겐조님 이름이 어디서 온 건가요? 이거 겐조 형아가 대답해야겠다.
어디셔? 아이셔.
그 명품 겐조를 좋아합니다. 명품.
아, 그 명품 이름이에요?
선글라스도 있고.
아, 그 겐조라는 명품 브랜드가 있나봐요.
음.
그, 그 겐조를 좋아해가지고 이름이 겐조래요.
벤, 잼보, 잼보잖아요.
벤조? <laughs>
아니, 겐조님,
겐조래.
What?
겐조님 이름.
<laughs>
젠보클 겐조님 이름이 어디서 오신 건가요? 이런 거 아니야?
맞아.
맞아.
백화점에서 백화점에서 왔죠?
그러니까 겐조 얘기한 거 아니야?
맞아.
백화점에서 왔습니다. 백화점에서.
맞잖아.
<laughs>
백화점에서 왔습니다.
백화점에서 왔대요?
난 또 겐지 한조인 줄.
<laughs> 겐지 한조 합쳐가지고 겐조야? 뉴체님, 전 지금 와서 뉴체님 이름이 왜 뉴체예요? 네, 편집한 거 보세요.
<laughs>
<laughs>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이거 두 번 말하, <laughs> 이거 두 번 말하기 겁나 힘들어. 이거 편집할 테니까 편집한 거 그 보고 와주세요. 내일쯤 올릴 거예요. 뉴체님의 멋짐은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죠? 네, 시... 젠보클에서 예능 담당은? 예능?
환희요. <laughs> 환희요.
내가 왜 예능 담당해?
<laughs>
하는 것도 없는데.
근데 환희가 분위기 메이커고 예능은 솔직히 에라 누나인 것 같기도 한 게 에라 누나 괴롭힐 때가 가장
내가?
아, 인, 인정, 인정.
재밌어요. 어, 사람들이 다 에라 누나 괴롭혀요.
왜?
에라 누나 막으면 그렇게 지-, 그것보다 재밌는 게 없어.
어이없어.
<laughs>
어이없어.
가장 잘 삐지시는 분은 누구시죠?
당연히 유채지.
유토피.
유토피. 유토피?
유토피 뜻이 뭔지 알아?
뭔데?
유체 또라이 삐까삐까.
뭐라고?
<laughs> 아,
뭐라고?
<laughs> 아니야.
그런 뜻도 되네.
클럽 이름이 왜 젠보죠?
<laughs>
네, 슈퍼카 메이커래요.
자동차 메이커.
네, 젠보는 슈퍼카 메이커, 겐조는 백화점 메이커. 네, 메이커 두 개 합쳐서 젠보 겐조입니다. <laughs>
<laughs>
이거 나왔다. 젠보 중에 햄버거 채, 햄채.
아,
햄채가 제일 많을 것 같은 사람은 겐조요.
겐주, 겐조죠.
겐조형. 겐조형 혼자
<laughs>
이거, 이거 만장일치다.
열 개 이상 싹 가능입니다.
이건 겐조요.
템체 열다섯 개.
진짜 겐조요 열다섯 개 먹어요. 겐조형 채팅으로 나 이러는데.
<laughs>
겐조형 열다섯 개 먹습니다. 자, 안 그래도 먹방 계속 하라고 저희가 지금 꼬드기는 중이에요. 먹방 그거 하라고.
음.
유채님과 단점과 단점을 말해주세요. <laughs> 단점과 단점이 뭐야.
단점만 말하는 거잖아.
그냥 단점만 얘기해, 단점만. <laughs>
응.
이거는 내 입으로 얘기해야 돼?
어.
우리가 얘기해 주지? <laughs>
우리가 얘기해줄까?
아, 형, 다,
단점이
너무 많은데.
우리 다
없는 게 단.
알바하면서 편의점 버거 말고 싸이버거 먹어.
헐. 그럼 정부 때도 단점 얘기하고 있...
와, 일인자님 또 썼어. 미쳤다. 알바하면서 편의점 버거 말고 싸이버거 먹어.
아, 웃겨.
와, 겁나 겁나 따뜻해. 다정한데?
<laughs>
우리 회장님들 멘트 왜 이렇게 다정하누. 감사합니다. 싸이버거 먹으면서 오늘 알바할게요. <laughs> 좀 조심한 질문이지만 자신의 얼굴 만족도는? 아,
십 점 만점에 이 점.
저는 뭐라고?
<laughs>
<laughs> 왜 네가
너
아니야, 아니야.
대답?
뉴체 이 점?
아니 왜 누나가 대답해? 자신 만족도래잖아. 자신 만족도. 아, 제 얼굴은 완벽.
겁나 세.
음.
형 다 먹은 것 같은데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니까.
언제까지 그러고 있어?
벌써, 벌써 바닥, 이거 바닥 다
그,
아니,
닳겠는데?
그리고 박스 안 넣네?
아니, 솔직히 아까부터 딸그락거렸어.
그리고
아니, 너무 잘 만들었더니 맛있어가지고.
<laughs> 오케이.
목소리만 듣고 누가 가장 늙거나 젊은 것 같나요? 목소리만 듣고 누가 가장 젊은, 젊고 늙은 것 같나요?
늙은 사람은 우기 형.
아, 오케이, 그건 반박할 수가 없다.
젊은 사람?
나지.
<laughs>
젊은 사람은 좀 찾기가 힘든데.
근데 에, 에라 누나 아니야?
난 다 얼굴을 봐가지고.
에라 누나 웃을 때 솔직히 <laughs> 유치원생 목소리 나잖아.
<laughs>
에라 누나 웃어봐.
어이없네. 싫어. 너 웃어봐 하면 웃을 수 있냐?
바- 일부러 지금 들킬라고, 들킬까봐 안 웃고 있는 거예요, 저거. 에라 누나 웃을 때 그 <laughs> 유치원, 유치원생이 웃는 모습, 그
너 웃- 어이없.
에라 누나 딱 목소리 그 웃을 때 그거 편집해가지고 넣어줄게요, 제가.
음.
네, 이제 어, 질문은 이 정도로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제 일하러 가야 돼가지고 어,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, 더, 더 좋은 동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. 계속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
유채만, 유채만 뜯겼네.
유바! 유바 한 번씩 해줘. 유바! 유바! 유바 해줘.
유바.
<laughs> 겁나 시끄러. 유바!